가자. 어제는 잘 때 장판 켜놓고 잤거든요. 원래는 장판 키면은 더워가지고 발로 차고 자는데 날씨가 진짜 춥긴 추운 것 같아요. 아니 가을 한 일주일 즐긴 것 같은데 아 지금 배가 진짜 고픈데 이따가 조카랑 동생이랑 엄마랑 여행 가잖아요. 엄마가 김밥을 싸오신다고 <laughs> 점심 먹지 말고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엄마 김밥 되게 맛있거든요. 조카가 이제 막 뛰어다니기 시작해가지고 영상을 잘 찍을 수 있을지 이제 슬슬 짐을 좀 싸려고요. 갈아입을 속옷이랑 이거는 잠옷, 얘는 내일 입을 옷. 가방이 좀 작은 것 같은데. 다시. 그리고 조그만 화장품들 모아놨거든요. 여행 갈 때 혹시 여행 갈 때 있으면 가져가려고 이렇게 화장품도 요즘 먹고 있는 건데 남편이 주로 먹고 저도 하나씩 먹거든요. 아, 오늘 유산균 안 먹었다. 저 이거 유산균 지금 몇 달째 사서 먹고 있는데 이게 사람마다 맞는 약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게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얘는 종합 비타민. 얘는 손톱 이런 거에 좋다는 맥주 효모거든요. 머리카락에도 좋대요. 약은 다 챙겼지? 얘는 비타민. 약을 잘 챙겨 먹어야 돼요. 모르니까 감기약 끝. 이거 갖고 왔어요. 삼진 어묵 살바 매운맛. 매워. 음, 얘가 약간 새콤한 듯한 맛이 있잖아요. 그래서 엄청 잘 어울려요.
어디다 실을까? 이 위에 실어도 돼? 아니면 여기 위에 실어?
아, 그냥 편하게 쉬어. 어, 자다 일어나.
까마! 고모 왜 이렇게 잘해?
멍멍이라고 한 거야?
아, 멍멍이야? <laughs> 아이, 밀렸네. 할머니가 맛있는 김밥을 싸왔어요. 맛있겠다, 그치? 맛있겠다, 그치?
저 카메라 보면 뿌이 하잖아.
아, 아기 잘하네. 아유, 잘하. 음. 이거 익었어?
이게 뭐야? 이거 자. 야, 애 옷도 저기 안 저기.
어, 절대 안 묻게 할게.
가만히 앉아있네, 이거.
응, 딱 좋아. <laughs>
음, 맘마, 아이고.
맘마. 이제 꼬집기 시작했어. 안 내놓으니까.
김밥대로 안 사고 집에 있는 김.
아빠 빨리 오세요. 얼굴 오픈해도 돼? 내 채널에서? 이거 해도 돼?
아, 해! 응.
얼굴 오픈 허락받았어. 영상에서 얼굴 보이는 건 나밖에 없거든. 너가 두 번째야.
네 줄싸기를 계란을 미쳤다고 열 몇 개만.
음. 네 줄 썼는데?
음, 생각 없이.
그럼 나중에 김밥 싸기 편하겠네. 눈이 그냥 강아지가 있는지 근처만 가도 그러는 거 아니야? 원래 눈이 그랬어?
나 아까 어, 근데 어, 어, 좀 어제 늦게 자갖고 눈 비벼갖고 그래.
아, 그래서 그렇구나.
응. 나 그때 거의 짜장면을 거의 반 장림 상태로 먹었어.
<laughs> 눈이 얼마나 시빨개졌는지.
어, 대화도 안 하고 그냥 눈 그냥 질끈 감고 먹었어. 맛있어갖고 또.
알레르기가 무서워.
음.
멍멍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마마.
그래.
멍멍 조금만 조금 했으면은 되게 신났을걸?
음.
근데 왜 크니까 좋은데 무섭고.
저녁에는 가볍게 하자. 그러면은 아, 아.
오예. 없다,
<laughs> 그럼 엄마가 좋아, 할머가 좋아?
엄마.
할머가 좋아? 그러면은 할아버지가 좋아, 할머니가 좋아?
아부.
어. 그러면 하부가 좋아, 멍멍이 좋아?
엄마.
<laughs> 아빠가 좋아, 멍멍이가 좋아?
맛있어.
내가 주아랑 요 방 쓰면 되겠다. 이 방이 저 벽 쪽으로 침대가 붙어 있어서 여기 좋아.
어. 아, 어, 꼬치?
꽃이랑 이거 불꽃놀이 요거랑 어 마시멜로랑.
아, 블로리 할 수, <gasps> 쫀득이도 구워 먹을 수 있네. 얘가 방 일.
아.
방이 매 세 개요?
어, 방 세 개. 여기 이쁘다. 여기 방 하나 더. 이렇게. 어, 화장실도 붙어 있네, 여기는. 어. 얼굴도 빨개졌네.
무 먹자, 무.
너무 열심히 먹는데? 저 맛있는 풀인가 봐.
뭐 하는 거야? 뭐 하세요, 밥?
이게 또 엄청 맛있다고요. 구워드릴게요.
맛있. 여기 이거 뭐예요?
핸드들이 커피 먹는 거구나.
음. 왜?
맛있네.
입에 뭘 그렇게 묻혀?
고모, 고모 어쩌면 좋아. 고모 어딨어?
음.
고모. 고모 뭐 하나? 고모 뭐 해? 까까 먹어? 고모 뭐 먹어? 까까 뭐예요? 방갈로네, 방갈로.
두 숟갈 넣어보자.
여기 맛있어?
어. 저는 씻고 왔고요. 이제 자려고요. 방 되게 예쁘죠? 지금 자려다가 말고 불멍하려고 나왔습니다. 여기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 장작이랑 다 돼 있어서 불만 떼면 돼요. 근데 여기 분위기가 엄청 예뻐가지고 여기도요. 아우, 시원해 좋아. 아까 너무 더웠어.
고스, 고스.
증명사진 찍어왔거든?
왜? 왜 찍어?
저거 저거 바꿔야 돼서.
점심을 먹으려고 왔습니다. 여기는 사강시장이고요. 아직 어디에서 뭘 먹을지는 몰라요. 이제 찾아보려고요. 사강시장.
뭐 여기 서영만의 시크릿 거기 나와있는데 여기 전주 토속 음식점.
어, 괜찮지. 그런데 거기 가보자 싶겠다는데.
여기도 있고 홍사에 먹었던 헐.
네. 사장님, 여기 모듬 생선찜 삼 인분 하나랑 청국장 하나요.
어, 청국장 맛있게 생겼다.
이게 서비스요? 어, 좀만 기다려. 맘마 줄까?
와. 이제 간식 먹으려고 카페 왔습니다. 빵 요렇게 시켰고요. 음료수 이건 제 거 자몽에이드. 여기 카페 진짜 예뻐요.
빵 먹어.
잘라줄게. 대파.
이게 뭐 크림치즈.
이게 완전 바삭한 걸걸? 보자. 음. 다이소 갑니다. 좀 두껍게 해주세요. <laughs> 밥 줄까? 배고팠어. 저녁은 아까 사온 이 스테이크용 등심이랑 노브랜드 clam chowder인데 제가 스프 중에서 clam chowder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한 놈만 굽고 한 놈은 나중에 남편이랑 같이 먹을게요. 핏기를 좀 닦아주고 후추를 조금 많이 뿌려서 굽고 싶거든요. 좀 짭조름한 후추 스테이크에 밥을 먹고 싶어서. 오, 아, 요렇게 들어있네요. 얘는 그냥 끓여주면 되나봐요.
이대로 전자레인지에 해동 돌려볼게요. 고기는 잠깐 후추를 두 가지 준비했거든요. 가루 후추를. 이게 무슨 맛이지? 음, 맛있다. 딱 이 정도 익힌 거 좋아해요. 그냥 쭉 먹어도 맛있지만 여러 가지 첨가해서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. 고추냉이랑 whole grain 머스타드, 할라피뇨도 겉들이면 맛있고 올리브도 짭조름해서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. 고추냉이, 네. 노른자를 살짝 터트려가지고 음, 짜잔! 얘네도 갖고 왔어요. 얘도 갖고 왔어요. 에너지를 쓴 날엔 채워줘야 된다. 아니 어저께 오늘 놀러 갔다 왔더니 에너지를 많이 써가지고 그런지 단 게 땡기네요. 이건 이렇게 생긴 거. 음. 저희 집은 쟤네들 때문에 에이에스엠알은 상상도 못해요. 당 채우는데 이것만 한 게 없어요. 요거는 좀 더 일반 젤리 식감이더라고요. 아우 셔. 아, 너무 셔서 얼굴이 안 펴져. 음. 꼬북집 이거 콘스프 맛 오랜만에 먹으니까 엄청 맛있네요.
오늘 이게 더 맛있다. 이 빼빼로데이 시즌 되면은 늘 빼빼로를 할인을 해요. 남편이 늘 할인하는 이 아몬드 빼빼로를 사놓습니다. 음. 저 스웨덴 젤리 먹고 나니까 다른 게 단맛이 별로 안 느껴져요.
Now will you give my paper to Hawking? Sorry, I can't. Why not? I gave it to him three days. Professor Hawking, it's an honor and a privilege to meet you, sir. I know.
어?
I want to thank you for taking time to see me.
밥 먹었잖아. 뭐 또 있어? 뭐, 달별이? 간식 줘? 갑자기 왜 간식을 달래? 산책 가고 싶어요? 어, 그거야. 아, 나가고 싶어. <laughs> 산책 가고 싶어요. 어.